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모두 다 누리고 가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자, 같이 함께 오늘의 말씀 제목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은 괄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이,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잘 들었으면 좋겠고요. 5번에 대한 답이 되겠죠, 여러분? 네, 5번에 대한 답을 우진이도 나중에 네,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거는 아마 3학년 친구들한테 해당되는 얘기일 거예요. 우리 4학년 친구들은 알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처음 듣는 3학년 친구들을 위해서 문제 낼 거 아니에요. 자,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PPT 찍어주시겠어요? 한 번만요. 네, PPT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우리 설날 하면은 떠오르는 것들이 아마 있을 거예요. 자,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맛있는 음식들, 뭐 갈비, 뭐 그쵸? 또 뭐가 있을까요? 잡채, 이런 명절하면 또 뭐 전, 동그랑땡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쵸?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윷놀이, 떡국, 만둣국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하지만 물론 그런 것들 다 좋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되는 거 과연 뭘까요? 하나, 둘, 셋. 아, 그죠? 아마 세뱃돈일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나는 이번에 한 20만 원 이상 받았다. 어우, 20만 원. 진짜? 와, 진짜 요즘 세뱃돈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이 세뱃돈을 막 이렇게 기대할 거란 말이에요. 벌써부터 막 설날 되기 막 일주일 전부터 엄마 아빠한테 얼마, 삼촌 이모 고모한테 얼마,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얼마 막 계산을 막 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4학년 친구들은 쉿. <laughs> 3학년 친구들한테 세뱃돈을 받았습니다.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세 글자로 표현해 주실 분, 세 글자로 표현해 주실 분, 우리 예린이 세 글자로 표현해서 뭐라고요? 오, 우리 예린이한테 우리 선물 드림은 안 줄 거예요. 드림은 안 줄게요. 4학년 친구 자꾸만 항의해갖고 아, 왜 자꾸 3학년만 시키냐고. 그쵸? 자, 바로 11조입니다. 11조. 자, 그러면 이거는 공통적으로 3, 4학년 친구들한테 해당되는 겁니다. 11조란 뭘까요? 자, 시오 시작.
내가 받은 거의
정답. 자, 우리 시호에게 1드림과 우리 간식 가져가 주세요. 내가 받은 돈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헌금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11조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잘 알고 있는지 이해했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내가 이번에 설날 때 11조를 20만 원 받았습니다. 11조는 얼마일까요? 얼마? 여러분, 너무 어려운 문제인가요? 다시, 자, 다시 너무 당황했어요. 자, 다시 11조를 20만, 11조를 한다. 세뱃돈을 20만 원 받았어요. 그러면 11조는 얼마 내야 될까요? 자, 우진아 얼마 내야 돼? 그러니까 얼마냐니까. <laughs> 얼마? 10분의 1 말고 얼마? 얼마를 내야 돼요? 우리 밴드에 우리 하늘색 지금 얼마? 2만 원. 정답. 그쵸? 이거 드림 아니에요. 미안해요. 자, 내가 만약에 이번 설날 때 28만 원을 받았어요. 그럼 얼마죠? 얼마? 2만 8천 원을 헌금으로 내는 것이 바로 11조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번 설날 때 1,000만 원을 받았어요. 그럼 얼마죠? 100만 원이죠. 그러면 물어볼게요. 나는 진짜 1,000만 원을 받게 되면 11조로 100만 원 낼 수 있다. 진짜 아까워하지 않고 정말요. 주님이 다 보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다 보고 있습니다. 나 손 내리시고. 자, 목사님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10만 원 받았어요. 10,000원 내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기쁨으로 그래 11조 우리 하나님 거니까 내준다. 그런데 100만 원이라는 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왜냐? 여러분 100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혹시 플레이스테이션 뭔지 알아요? 가습기처럼 생긴 거 있어요. 플레이스테이션. 네, 그런 거 있는데 게임기예요, 게임기. 막 그 몇십만 원짜리 내가 사갖고 할 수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현질 문상 사서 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얼마나 많아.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 100만 원이에요. 근데 그걸 헌금으로 낸다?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그런데 목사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3학년 친구들, 4학년 친구들한테도 미안해요. 3학년 친구 물어볼게요. 성경에서는 11조를 안 내면 이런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혹시 알고 있나요? 이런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11조 안 내? 너 이런 사람이야. 우리 도현이. 아, 교만 사람 아니에요. 우리 줄무늬 친구 마스크. 네. 짠돌이. 아, 약간 비슷했는데. 자, 뭐냐면 혹시 알아? 4학년 친구 알아요? 자, 우리 하은이, 우리 전하은이. 그쵸. 도둑질 한다고 했어. 이거 들으면 안 돼. 알고 있으니까. 자, 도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진짜요? 성경에 진짜 11조를 하지 않으면 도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목사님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자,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11조와 봉헌물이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죠. 11조 봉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매주 드리는 헌금, 그 헌금 또한 안 내면은 하나님께서는 너 도둑놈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도둑놈이 되지 맙시다. 시작! 그래서 사실 목사님이 2부 때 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3학년 친구 중에 막 울려고 하는 거예요. 막 울먹울먹 거리면서 막. 왜냐하면 자기 11조 안 냈다고. 나 도둑놈 되기 싫은데. 그래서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알았으니까 오늘 집에 가서 부모님한테 11조 달라고, 너 저 도둑놈 되기 싫다고 하면서 11조 달라고 했거든요. 오늘 이제 3학년 친구들도 알았을 거예요. 그쵸? 아, 11조 안 내면은 도둑놈이구나. 그래서 오늘 집에 가셔서 부모님한테 꼭, 꼭 세뱃돈에 11조를 달라고 얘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우진아 알겠죠? 좋아요. 4학년 친구들 좀 물어볼게요. 4학년 친구들 알고 있으니까 나는 오늘 11조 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 다음 주에 내면 돼. 괜찮아. 다음 주에 내면 되니까 여러분 괜찮아요. 여러분 목사님이 바라는 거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제발 도둑놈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꼭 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제 우리 영상으로 볼 텐데 요거 보면 아마 알 거예요. 그쵸? 이거 뭔지 알 거예요. 그쵸? 알잖아요. 그쵸? 자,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목사님의 영상을 갖고 왔거든요. 우리 영상 보고 오늘의 말씀 주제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을 따라서 어떤 밥은 구수한 누룽지가 됐고, 그리고 어떠한 밥은 어떻게 됐다고요? 냄새가 나는 썩는 그런 밥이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이 영상을 통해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바로 이거예요. 말에는 힘이 있다. 자, 따라해볼까요? 말에는 힘이 있다. 다시 한번, 말에는 힘이 있다. 그러면 성경 말씀에서도 이걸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렇죠? 말에는 힘이 있다. 성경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예요. 만약에 목사님이 우리 초등부 친구들한테 와, 우리 초등부 친구들 설날인데도 왔네? 세뱃돈 줘야겠다! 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와, 얼마일까 막 생각을 하겠죠. 얼마 주실까? 근데 뻥이야 라고 하면은 아, 목사님 막 그러면서 이제 째려보겠죠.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갑자기 목사님한테 와서 목사님 차은우보다 잘생긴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목사님 막 기분 너무 좋겠죠. 그런데 목사님 뻥이에요 라고 하면은 굉장히 목사님 기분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여러분, 이게 바로 힘, 말에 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있잖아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목사님이 하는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그 말씀을 듣고 영향을 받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향이냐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너희가 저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말씀 안에는 비밀이 있는데요. 어떤 비밀이 있냐면, 자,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지혜와 지식, 그리고 그 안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는 지혜와 지식 그리고 보물까지도 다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잘 들으면, 다시 말해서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이 찾고자 하는 그 답을 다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있잖아요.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함께 여러분들이 먼저 이 말씀을 기억하고 한번 신명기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같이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라. 목사님이 강조한 게 뭐였죠? 뭐라고 생각해요? 목사님이 강조한 게 명령을, 그쵸? 명령을 지켜 행하라. 여기서 말하는 명령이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이것을 지켜 행한다고 하면 너희가 산다고 합니다. 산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구출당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가나안 땅으로 향해 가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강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보다 강한 사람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있는데 어떻게 이겨야 되지? 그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 고민을 어떻게 해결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 이들이 이제 해결을 받습니다. 그래서 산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살고 번성하다. 그렇죠? 번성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러면 가나안 땅에는 뭐가 있냐면 보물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가나안 땅을 점령한다고 하면 너희들이 그곳에서 살 수도 있고 그 안에 있는 보물까지도 너희들이 차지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읽은 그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다. 그거랑 같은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이러한 지혜와 지식, 보물을 주고 싶어 해요. 그런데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서 시험을 통과해야 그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혹시 엄마랑 거래한 적 있나요? 예를 들어 이번 시험, 예를 들어서 이번 시험에 내가 몇 점을 맞으면 용돈 올려주세요. 혹시 이래 본 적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걸 요구한 적 있어요?
그러한 거래들을 한 번씩은 아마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걸 통과를 해야, 엄마가 얘기한 그것을 통과를 해야 내가 어떠한 것을 얻을 수가 있다. 이것을 아마 한 번쯤 해봤을 텐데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도 우리한테 지혜와 지식, 보물 다 줄게. 하지만 내가 테스트하는 그걸 통과해야 돼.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 시험은 무엇이었을까? 자, 같이 함께 우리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목사님이 뭘 강조한 것 같아요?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그 명령이라는 것은 목사님 뭐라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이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내가 보고 있어. 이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아닌지 내가 지켜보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속적이라는 것은 바로 계속해서 꾸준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본 거예요. 너희들이 그냥 한 번만 듣고 두 번만 듣고 세 번만 듣고 그 이후엔 안 듣는지. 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 두 번, 세 번이 아니라 평생토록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지 안 듣는지 그거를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거를 너희들이 한다고 하면 내가 줄게. 너희들이 원하는 지혜와 지식, 보물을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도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평생 공부를 해야 된다. 혹시 들어봤어요? 평생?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어른이 되면은 공부를 안 할 줄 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어른이 되어서도 공부를 해야 돼요. 왜? 간단히 생각하세요. 여러분, 공부를 하면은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구구단 유치원 때 혹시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미분과 적분 모르죠, 여러분? 여러분 지금 미분과 적분이 뭔지 모르죠? 네, 나중 가면 여러분들이 이제 <laughs> 배우게 될 건데 그 미분과 적분을 어쨌든 여러분들이 나중에 배울 거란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금은 모르지만 알게 되는 것. 그래서 공부를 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것들을 알게 될 때 비로소 내가 찾고자 하는 그 원하는 것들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함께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러분, 우리가 매주 매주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듣는 그 말씀 있잖아요. 잘 들어보세요. 그것이 쌓이면 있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분명 그 지혜와 지식, 그 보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5번의 답은 무엇이냐? 바로 보물찾기입니다. 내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속에서 힌트를 찾는 거예요. 무슨 어떤 힌트? 내가 찾고자 하는 그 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매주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그 보물을 발견하는 우리 멋진 초등부 친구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